어딨지? 남아프리카 공화국 찾아보자.
어디다야? 아, 아하! 어디다?
없는데?
이거야.
어, 거기 있었네. 우와, 다솜이 대단한데?
오늘 이거는.
어, 파푸아뉴기니. 이건 어딨지? 어, 어딨어?
응, 엄마한가이.
다솜이 엉덩이에 있어?
응.
보자.
어디지?
여기 있네.
응. 나.
이거는 멕시코.
어디지?
어디 갔지? 모르겠네.
왜 와요? 해봐.
Where are you?
이거야.
우와, 멕시코.
나. 나.
음.
이거는
이거는 어느 나라야?
엄마의
호주.
호주.
어.
어, 호주 어디지?
어디 갔지?
매한가이.
다솜이 엉덩이에 있어?
응.
다 다솜이 엉덩이에 있어?
응.
우와. 보자.
어디다야? 아! 아하! 어디다? 이거야.
어, 와, 대단해. 대한민국 어디 있어? 대한민국.